물량이 한 40% 정도, 40% 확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물로장이 저희들 30톤 정도 일을 처리가 되는데 이걸 기가 사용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다 설치를 하고 통수시까지 다 완료를 했습니다. 이쪽 건강마을에 사업장을 설치해서 관로가 6.4km 설치해서 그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다 완료했고, 또 이쪽에 보시면 이번 추경에 수목원 쪽에서 이쪽에서 따서 저쪽 연결하는 사업 올해 설계해서 올해까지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쪽까지 넘어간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이번 추경에 저희들이 사고, 그 사업들을 하겠습니다.
세해 수입은 얼마나 발생됐대, 기사?
우리 이쪽에 이제 어느 정도 아직 가동률이 이쪽이 숲속집이 한 30% 정도 되거든요.
한 30% 정도 됩니다.
전체 가동률이. 금액은 지금 정확히 좀 봐봐야 되는데, 이쪽 휴양관하고 숲속 그 집하고 해갖고 저쪽은 한 40%, 이쪽은 한 30% 정도 지금 되고 있습니다.
세해 수입이 1,000만 원 정도 들어오면은 관리비는 2천만 원 정도 나가죠?
훨씬 많이 나오죠.
더 나가죠?
예, 사실. 예. 그 관계는 이제 저희들이 풀어야 될 정말 숙제입니다. 그건 뭐 저희들이.
맨날 숙제예요, 숙제.
예.
여기는. 이 동네는 우리 지선체험관리사업소는 맨날 숙제.
예. 예.
큰일이에요.
그래서 그 관계를 최우선적으로 두고 지금 저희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영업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세해 수입 못 들어오죠.
아니죠. 지금 이제 그 정도 가동은 되는데 전체 규모가 크다 보니 저희들이 지금 그렇죠.
크다 보니까. 그런데 규모가 큰데 왜 우리가 지금 50동이니 200동이니 또 진다는 거야?
네, 그것은 저희들이 200동 전체는 할 수 없고요.
어,
옆 설명드렸듯이 저희들이 지금 숲속집 쪽 이쪽에 5동 있잖아요.
어, 어,
이쪽 부분으로 한 13동 정도 계획을 하고요.
음,
아까 숲속 수목과하고 우리가 거기 숲 왼편으로 한 17개 30동 정도 해가지고
어, 음.
요 이쪽에다가요?
숲속 수목과하고 저쪽에 광희 쪽이에요.
저쪽에다가?
광희 쪽에다가, 음,
그래서 그럼 30동 정도 해서 이런 그 용역을 분석이 나오면은 한 조금 더 나올 것 같아요.
음,
한 달 정도 있으면은 그 과정에 다시 또 논의를 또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30도로 또 줄어들었어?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 사업비 자체도 실질적으로 이 사업비 지금 30동 사업비 확보한 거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리고 200동 사업비를 준다고 해서 저희들이 수용을 못 해요.
그러지. 음,
부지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연차적으로 실행 가능한 계획을 짜서 저희들 그 가동률을 봐가면서 차곡차곡 해 나가겠습니다.
음.
이것은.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저희들이 그때 가평 수목원 비교변을 갔다 왔었잖아요.
예.
자, 이쪽 수목원에다 봤을 때, 가평 수목원 봤을 때, 이쪽에서 민박사업을 했대요?
예.
관에서 주도 안 했죠? 하나도. 예?
그렇죠. 그랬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이 들어가는 골목에서 식당가나 민박촌이 이루어져 있었죠.
예, 예.
그러면 관에서는 기반시설만 해주고 지역 주민들은 이쪽에 다 먹고 살았다 이 말, 수입을 올렸다 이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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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구례에는 해안한 논리로 이쪽 안에다가 또 숙박을 지어가지고 수입을 올리겠다, 세수를 받겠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까지 구례군의 300여 민박업자들은 어쩌라는 거예요, 이제.
그 관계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설명을 해보십시오.
저희들이 지금 그 관계를 저희들이 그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
그렇지만 저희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리산 정원 전체의 1년 운영비가 인건비 포함해서 한 10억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이제 이게 이제 항구적으로 갈 건데 운영비도 계속 더 늘어나는 부분 소용도 많고요. 그러면 일정 부분 수익 창출이 돼야 됩니다, 다시. 그러면은 저희들이 지금 목표는, 전체 목표는 옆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운영비에 저희들 100%를 자체 수입으로 확보를 한다는 그 목표를 잡고 저희들이 지금 그 앞으로 그 계획을 좀 짜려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수익이 창출돼야지 이게 항구적으로 유지가 되지, 수익이 나온 구조가 안 되고는 사실상 앞으로 이 존폐를 걱정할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 관계는 지금 저희들이 가장 큰 그 문제를 보고, 수익 창출에서 가동률 40% 정도면 보통 숙박업소의 40% 정도면 손익분기점이 넘어선 정도입니다. 30% 정도, 30에서 40% 정도는. 그래서 이 관계는 그래서 한 번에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저희들이 30조 한다고 그래도 이게 사업비 확보를 하면 3년, 4년, 왕복이 한 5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아니, 이게 소장님, 그런 것은 필요가 없다니까 말이.
그래서 예.
아니, 참말로. 그런 논리로 얘기하지 말라니까요.
그래서 예.
우리 지역 주민들 어떻게 앞으로 살아남을 거냐, 그걸 좀 대책이냐고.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이제 그 뒤에도 말씀드릴게요.
그 대책이 뭐냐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게 어느 정도 안착이 되고 활성화됐을 때 주변 상가들도 이제부터 지금 번덕대에 오면
아니,
번덕대에도 개인이 지금 조그만 수영장도 하고 자체 행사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작년도 자기 회원들만 해서 한 300에서 500명 왔다고 하더라고요. 올해 1000명 계획을 짜가지고 저희들 입장료도 면제해주라고 그러면서 자체 행사를 주도해갖고 하는 분도 있어요. 방에서 객지에 살다가 자기 아버지 있는 땅을 해가지고 땅 파고 나가려다가 된다. 그래서 자기가 지초봉 쪽으로도 산책 코스를 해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항구적으로는 그런 걸 목표로 여기에 안착이 제대로 돼야지만이 주변 상가들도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고는 그냥 이 상태로 놓고 주변 상가 형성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관계를 하루아침에 할 수 없으니까 저희들 실행 가능해서 그렇게 추진을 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런 차원에서 이게 나중에, 예, 예,
이제 과장님 얘기는 잘 들었고 이 부분은 뭐 의원님들이 충분히 항상 여러 번 집행부하고 얘기를 했었어요.
예, 예,
문제는 뭐냐면 이 일대에 지리산 정원이라는 데가 100만 평이야. 100만 평이죠.
그러면 구례군 예산이 지금 연차 사업을 해가지고 수백 년 동안 지금 해서 100만 평을 매입을 하고 지금 시설을 넣었어요.
예.
넣었는데 기대를 구례 국민들이 많이 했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돈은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 효과가 안 나. 관광이 계속 어려워지니까 이 부분에다가 우선에 흙집을 짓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옆에 이 아래다가 기반시설부터 하고 꽃도 심고 이걸 더 만들어주라 그 말이야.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인근에가 숙박업이나 식당 자영업자들이 포화 상태가 돼갖고 못 바꿨습니다. 이럴 때 이 안으로 들어와 줘야 하는 게 맞지 않냐라는 것이 일반적인 구례군민의 정서다 그 말이에요 지금.
예, 예, 틀린 말씀 아니죠.
예?
예, 맞습니다.
논리가 여기에 30채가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중요한 게 아니라 현 시점에서 인근 지역에 있는 구례군 예산을 통해서 지리산 정원을 통해서 인근 지역부터 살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손님들이 외국 손님도 많이 오고 뭔가 여기에서는 자지 않는 손님들이 새로운 테마가 형성이 됐을 때 여기에 들어오는 것이 맞지 않냐라는 것이 일반적인 내용이다 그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가 지금 여기를 지금 못 만들어서 지금 이번에 과장님께서 오셔가지고 일부분을 세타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하나씩 개장을 하자 지금 볼거리를 만들자라고 나눴단 말이에요. 지금 구역을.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시설비가 먼저 들어가야 하는데 구례군 예산으로 너무 일을 방대하게 벌려지지 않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초기 지금 우리 구례군 수준으로 보면 규모가 사실 너무 큽니다. 근데 네, 그런 부분들을 예. 그래서 지금 이 관계를 어떻게 이제 목표는 저희들이 그래서 최종적 목표는 방금 의원님 말씀하셨다시피 이게 해서 주변에 주민들 잘 사는 게 최종적 목표고요. 그걸 위해서는 일단 이게 정상적으로 안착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 목표는 나중에 자체 운영하는 뭐 특별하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나중에 뭐 기금을 만든다든지 이런 체계로 목표를 잡고 그것이 먼저 되지 않고는 이게 항구적으로 저희들한테는 큰 짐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목표를 잡고 그건 진짜 기다려 듣고 그런 분들 그 때문에 더욱더 이걸 안착시키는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지금 여기 휴양림하고 숲속 수목가옥하고 처음에 이걸 오픈을 해가지고 운영이 잘 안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조례를 통해 가지고 지금 시설 이용료를 여기를 활성화시키자 그래가지고 인근 숙박업소보다 요금을 낮춰서 지금 조례를 통과를 해줬습니다.
예,
그때 우리 의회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게 조금 활성화가 되고 손익분기점이 넘어가면은 이제 인근 상가들하고의 평을 맞춰서 다시 조례를 통해서 이용료를 올리도록 흘란다 그랬지 오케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럼 아까 서두에 말한 것처럼 과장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지금 우리가 손익분기점 넘었으니까 이제 조례를 통해서 우리도 이용요금 올려야 돼요. 이제 많이 알려졌으니까. 왜 그냐면 인근 상인들보다 여가 더 싸버리면 되냐 그 말이에요. 응?
예, 그 관계도 검토해볼, 예, 알겠습니다.
아, 그 관계는 검토해야 돼요, 우리가.
예, 예.
그래가지고 인근 상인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예.
공적 자금을 들여서 인근 상인보다 싸게 해버리면 여기서 장사하자는 소리밖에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저희들은 그건 저희들이 여기서 이것을 안착시키는 게 목표지 여기 수익 창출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죠. 그것은 알아요. 그것은 아는데
이것이 정상적으로 운영이 돼야지만이 주변도 활성화가 되는 거지.
이게
그래서 절대 그런 어떤 뭐 수익을 창출해서 여기 돈 많이 이런 차원이 아니고 이것을 정상적으로 항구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어느 정도 수익이 있어야지만 나중에 입장료하고 그것이 들어가줘야지만이 이 전체 섹터가 앞으로 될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예?
이제 과장이 아무리 관에서 옳은 일을 해도 민들의 눈높이에서 그래서 함께 가는 길은 빨리 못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민들의 요구사항도 감안해서 사업을 책정을 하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
그러면은 또 아까 용역이 지금 한 달 후에 나온다 했죠, 결과가.
예.
그러면 좋다. 이 결과가 해도 어떤 기반 시설을 다 될 수 있다. 충분히 서른 몇 동 정도 지을 수 있다. 그러면 예산 확보해서 지을 거예요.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 노력도 장사를 못합니다. 예산 확보도, 국비 확보도 노력을 해야죠, 이제.
자, 왜 그러냐면 분명히 저희들 그때 2억 원 용역비를 쏴줄 때는 지역 주민 공청회를 한다고 했어요.
예. 예, 예.
공청회 분명히 해야 됩니다.
예, 할 겁니다. 예.
공청회 때 아마 어마어마한 반대론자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제, 예, 예.
자, 그래서 조금 지려고 하지 말자니까 기반시설만 해주세요. 관에서는.
그렇죠?
자, 그만하고.
예. 그 관계는 계속 또 상의를 하겠습니다.
됐어. 지금 우리가 지금 이거 산림 그 휴양림이나 자연휴양림이나 아니면은 저 숲쪽 정원이 그런 사업에서 우리가 지금 총 예산이 한 얼마나 들어갔지?
예. 예. 저희가 알기로는 우리가 이렇게 사업을 450 정도 되고요. 기반까지 하면 한 600에서 700 정도 되죠.
600억, 700억 들어갔어요.
예, 예, 예.
700억이라는 돈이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근데 투자를 했으면은 이익이 좀 돼야 되는데 이익이 안 되고 현재 유지관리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요? 지금? 현재 투자 10억 정도 계속 10억 여기뿐만 아니고 지리산 정원까지 가면 한 15억 정도 들어간다고 봐야 돼요.
전체 인건비가 한 10억 정도.
이 15억 들어가면은 1년에 15억이 없어져 본 거거든.
그러면은 우리 지역, 우리 그 교부세가 얼마예요? 우리가 자체 우리 교육, 세입 세출 들고 우리 세금 받는 게 얼마 되겠어요? 자체 수입이. 얼마 그것도 안 돼. 충당도 못 할 정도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도 생각해야 돼. 우리가 재정 자립도가 굉장히 약한 게 6.5%? 6.3% 됩니까?
예, 그 정도.
그 정도 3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그 1년이면은 10년이면 100억, 200억 정도가 없어져 본 돈이라요. 그것도 좀 생각하셔야 돼.
예,
그렇게 안 하려면은 또 될 수 있으면 꼭 우리 군에서 운영을 할 생각하지 말고 이것도 웬만하면 민간이 딱 할 수 있는 것도 한번 계획을 해봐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민간한테 줘가지고 민간인들이 와서 할 수 있게끔. 그러면 유지관리도 적게 들고 우리가 또 좀 살아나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런 관계로 저희들이 항구적으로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안착이 됐을 때는 그것도 입학도 생각하고,
그런 방안도 검토해봐라 이거. 응. 그렇지.
마지막 현장 보고드리겠습니다. 산동 하수관로 정비 사업입니다. 사업 기간은 2016년 5월부터 2019년 5월까지 해서 사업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사업 구역은 산동 탑정리, 내살리, 원달리, 수기리 이렇게 했습니다. 하수관로는 13.9km를 매설했고 배수 설비는 312가구를 했습니다. 총 사업비는 81억 원을 투입해서 했고요. 2016년부터 설계를 시작해서 2019년 5월에 총 사업비를 전체를 완료를 했습니다. 위치를 보시면 이제 그 수락폭포 위쪽에 수락마을부터 해서 중기마을, 창원, 발전, 수평, 삼성, 지금 현재 서 있는 탑동, 효동 여기까지 이제 전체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하수들은 우리 지리산 온천 하수처리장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여기가 한 4,000톤 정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는 현재는 4,000톤이 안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지리산 온천 개발이 완료가 됐을 때 이제 4,000톤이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산동은 이제 여기
지금 원촌 것도 여기 올라와서 여기까지 온 갑니다.
아닙니다. 원초는 별도 처리장이 있습니다. 원촌 마을만.
응. 원촌 마을만 원촌쪽으로 들어와서.
원촌하고 부촌은. 예, 원촌, 부촌, 한촌은 별도 처리장입니다.
이제 지금 빠져 있는 데가 이제 실향마을 쪽에 빠져 있는데 거기는 지금 현재 뭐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용역이 완료되면 환경부하고 협의해서 국비를 받아서 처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환경부에서 안 해주면은
해줄 겁니다.
그래갖고 저수지로 그 정화전물이 바로 떨어져서 그거부터 해결을 해야 된디.
이제 환경부하고 협의를 해보는데 이제 뭐 경제성이랄지 여러 가지 좀 애로사항들이 있는데 또 우리 그 차관님도 계시고 그러니까 이제 의원님들 좀 도와주시면은 조금 가능할 것으로 지금 생각하고 저희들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근데 왜 그 마을이 요 원촌하고 제일 가까운 마을인데 거기가 빠지는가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이제 환경부에서 경제성 평가를 하는데 그 하루 50톤 이상 나오지 않으면 승인 자체를 안 해줬었습니다.
이게 문제점은 없어요, 지금?
네, 산동은 이제 그 뭐 실향마을하고 둥기 일부를 제외하고는 전체가 이제 하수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다 내려온다는 거야. 수락에서.
예.
나중에 수락면 이렇게 가면 여기 이랑 같이
왜
두 군데 아까
저 위에 지금 중계폭 있는 거기는 수락마을.
수락.
설계 변경은 한 번도 안 이루어졌는가요?
아니, 설계 변경은 뭐 매년 하다시피 하고 이제 우리 이제 당초 설계를 해도 또 땅을 파다 보면은 또 뭐 변화가 좀 많이 있고요.
수시로 하겠지.
예, 또 설계 변경을 많이 하는 것들이 이제 또 집집마다 배수 설비를 또 하겠다, 또 못 하겠다, 또 위치를 좀 바꿨다, 막 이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설계 변경은
그럴
지금 그러면은 배처리 처리는 안 돼 있는가요?
동반이 돼야 됩니다.
다 돼 있습니다. 배처리는. 이쪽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처리장을 이쪽으로. 그래서 설계빙이 한 것은 이제 도로에 보통 우리가 환기를 쓴 것은 소포장으로 이렇게 많이 처리해줍니다.
이제 그 처리장이 마을마다 이렇게 있잖아요.
단통으로 이제 많이.
예.
회수처리 있는데 그것이 용량이 많이 는다든가 아니면 우수 같은 것이 들어가서 넘치고 막 그래서 냄새가 난다는 그런 게가 많이 있던데 그런 민원 안 들어왔던가?
이제 전에는 이제 우리가 두 가지 방안이 있습니다. 합류식이라 그래가지고 우수하고 오수가 동시에 들어가는 관이 있고요.
어, 어,
지금은 이제 오수하고 우수하고 분류되는 이제 분류식 사업으로 전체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어. 넘치고 그런 거는 없을 거다.
예. 예.
또 저희들이 또 이게 매년 또 이게 기술진단, 관로 기술진단 해가지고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매년 마을마다 또 어디 용역 몇 개 가지고 관리하고 있는 거잖아.
그렇습니다. 예.
그런 분들이 제대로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또 자기들 또 돈은 적고 사람은 또 많이 투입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막 빠뜨렸던 적도 있고 관리를 소홀히 한 것도 있고 그런 민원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예.
그런 것은 좀 철저하게 우리 공무원들이 챙겨서 그런 빠진 지역 검토해가지고 잘할 수 있게끔 좀 신경을 써야 할 것 같다. 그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 광희 쪽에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예, 뭐.
재작년인가?
또 관광캐
광희 쪽에도, 예, 그런 쪽에도 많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거 산동 쪽에도 그런 말이 없도록 신경을 많이 썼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번에 일을 하면서 이제 좀 외딴 집 좀 가까운 데까지는 다 처리를 했는데 지금 이제 또 귀농 오신 분이나 귀촌 오신 분이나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것들은 앞으로도 이제 또 새로운 마을이 생기거나 그런 것이 좀 애로사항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
그러니까 해놓으면은 오폐수 같은 것이 이제 정확히 다 가니까 하천이나 그 들 뭐 냇가 그런 것이 굉장히 깨끗해지고 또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뭐 여기에 흐르는 우리 서시천이랄지 수락천 뭐 또 예, 다 깨끗해졌습니다.
일단 거기 다 깨끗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예.
지금 지난번에 광희 2단계 지금 하고 나서 그 뒤에는 아직 큰 비가 안 왔지, 한 번도 안 왔어요.
예. 예.
큰 비가 와봐야 이제 문제점이 새로 나타나겠는데.
또 여름 지나면은 저희들이 또 문제가 있는 데는 바로바로 또 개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어쨌든 광희 큰 비만 오면 우수가 들어가
예.
같이 들어가니까 그런다 이게.
다
예.
이게.
넘쳤었는데,
그래서 관리를 잘 해주라.
지금은 이제 거의 이제 뭐 100%다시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수관하고 오수관은 이제 예, 분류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돼.
예.
특별히 그 광희 쪽이 다음에 큰 비 오면 한번 확인을 좀 잘 해주세요.
네, 저희들이 이제 지금 기술 진단을 지금 환경관리공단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광희 쪽이랑 다. 그러니까 그거 저기 이제 10월 달에 이제 나오면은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개선 사업을 내니까 복귀 하고 이제 그렇게
그래.
원자 쪽은 계획 잡고 있어요?
아, 원자 쪽은 저희들이 이번에 지금 별도로 읍면에 해가지고 조사를 했습니다. 거기에 폐설비 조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는 옛날 20년 전에 했기 때문에 기존 오수 처리장 가정 정화조가 있으면은 이래서 안 들어오고 아웃에서 이렇게 들어온 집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집 같은 이제 구례군 원자말만 하고는 국비 지원이 안 됩니다. 지금 구례군에 폐설비 안 된 집을 조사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용역 보고서 만들어서 어떤 국비 신청을 한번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준비 기간이 되고.
예.
제일 어려운 것들이 인구는 자꾸 줄어들고 환경부의 국비를 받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집도 또 막
인구는 줄어진 뒤 집은 왜
예,
띄엄띄엄 그냥 외딴 집을
딴
예.
짓고 복잡한 사람들 되게 힘들 것 같아요.
그런 것이 많아. 그것이 문제라.
그런 데는 어떻게 보냐면 환경설비 경제성을 많이 따지다 보면은 한 요만큼 해갖고 환경설비 비용.
일일이 다 해줄 수는 없는 게.